2025년 1월 17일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상 22장 10절의 말씀입니다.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지라. 그는 내 아들이 되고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되어 그 나라 왕위를 이스라엘 위에 굳게 세워 영원까지 이르게 하리라 하셨나니. 아멘. 예수님이 12살 되시던 때에 유월절을 맞아 부모를 따라 예루살렘에 올라가셨다가 많은 사람 속에서 서로 헤어져 3일 만에 예수님을 예루살렘 성전에서 다시 만날 수 있었습니다. 이때 예수님은 누가복음 2장 49절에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라고 하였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셨던 것입니다. 또한 공생애를 시작하신 예수님은 제자들을 가르치신 산상수훈인 마태복음 6장 9절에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라고 주기도문을 제자들에게 가르치시면서 제자들 또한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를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즉 하나님은 예수님과 모든 성도들의 아버지로 불리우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신약 성경뿐 아니라 구약 성경인 시편 89편 26절은 그가 내게 부르기를 주는 나의 아버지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나의 구원의 바위시라 하시리로다 라고 하였습니다. 또 오늘 본문인 역대상 22장 10절은 다윗 왕이 아들인 솔로몬에게 예루살렘 성전 건축을 유언으로 남기면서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하신 말씀을 솔로몬에게 전하여 준 내용입니다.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지라. 그는 내 아들이 되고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되어 라고 하였습니다. 다윗은 솔로몬은 하나님의 아들이 되고 하나님은 솔로몬의 아버지가 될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말씀하신 것을 그대로 전하였던 것입니다. 이와 같이 성경은 모든 성도가 하나님의 아들 되어지고 하나님은 성도의 아버지이심을 일관되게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이 아버지가 되시는 것은 아닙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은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라고 하였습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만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는 특권을 주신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자녀가 갖게 되어질 특별한 권세는 무엇일까요? 첫째, 하나님의 자녀인 성도의 특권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얻게 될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4장 6절로 7절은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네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모든 성도는 이 땅에 어떤 부자보다도 부유하여 주시고 또 주인이 되어 주시는 하나님의 아들이며 또 장차 다가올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게 되어질 것입니다. 둘째, 하나님의 자녀된 성도의 특권은 장차 다가올 죽음과 심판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15절로 16절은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라고 하였습니다. 오늘 하루도 모든 성도는 동행하시는 성령님의 보호하심과 또 인도하심을 덧입어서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며 간청할 수 있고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셋째로 하나님의 자녀된 성도는 하나님을 닮아가는 자가 되어 갈 것입니다. 요한복음 14장 21절은 나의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라고 하였습니다. 자녀가 그의 부모를 닮는 것이 마땅한 것처럼 하나님의 자녀인 모든 성도는 하나님을 닮아가는 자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또한 이 땅에 실천함으로 하나님을 닮아가는 이 하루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 한날에도 하나님께서 죽을 수밖에 없으며 멸망의 자식이었던 우리 모든 성도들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우리 앞에 영원한 사망이 아닌 영원한 나라를 유업으로 하나님과 더불어 영생을 누릴 줄로 믿습니다. 또한 이 한날에도 다가올 여러 힘듦과 또 사단의 울부짖음 속에서 하나님 우리를 지키시며 하나님의 나라에 이끄실 것입니다. 또 우리 필요를 따라 기도할 때 응답하시는 하나님, 도우시는 하나님을 만나오게 되어질 것입니다. 이 한날에도 하나님을 닮아가는 주의 백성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거룩함을 담게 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는 주의 백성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주일을 앞두고 있사오니 모든 흩어져 있는 하늘애교회 성도들 일주일을 하나님을 위하여 또 이웃을 위하여 믿음으로 살아가다가 주일날 다 하나님 앞에 모여서 예배하며 찬양하며 감사하는 주의 백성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